안녕하세요. 음성군 미디어 기자 권미정입니다. 고추를 좀 심었어요. 근데 참 잘 됐네요. 고추를 이렇게 많이 따왔어요. 고추 농사짓기가 너무 힘들어서 아, 고추는 역시 사 먹는 게 답이다 이 생각을 했어요. 고추 구경시켜 드릴게요. 고추 상한 부분을 잘라내고 커터기에 갈아서 사용하려고요. 조금만 상해도 여기 구멍 있죠? 이게 반 정도는 완전히 허옇게 희나리로 돼요. 고추가. 여기도 갈아볼게요. 커터기에 갈기 좋은 크기 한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자르면 되겠죠? 고추씨도 다 사용을 했고요. 음, 고추가 좀 크게 크게 보일 정도로 저는 갈았거든요. 그리고 저는 지퍼팩 작은 거 선택을 했어요. 여기에다가 사용할 만큼 저는 한 네다섯 숟가락 공기를 빼주시고 이렇게 납작하게 해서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사용하면 참 좋아요. 오늘 이렇게 고추 손질을 하니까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넣고 하나씩 꺼내서 쓸 거 생각하니까 뿌듯해요. 양식을 많이 준비해 놓은 것 같아요. 근데 고추 농사는 전문가 아니면은 너무 힘들어서 못할 것 같아요. 음성군의 청결고춧가루 믿고 드셔도 돼요. 왜냐고요? 맛있으니까. 지금까지 음성군 유튜브 기자 권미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